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금요일 날, 오늘 미국 현지 서부 시간으로 금요일 날 오후 네 시 에, 잠시 번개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공개로 시작하겠습니다. 구체적인 아, 기업 관련, 아, 주식 관련 음, 소식은 없고 아, 증시 관련과 미국 경제 상황에 대해서 좀 잠, 잠시 브리핑하는 시간을 가질까 해요. 자, 오늘 stock, stock market 뭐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어, Triple Witching day죠. 그래서 어, 어, 옵션 만기일입니다. Futures 뭐 다 오늘 세, 어, 동시에 만기되고 오 점 오, 어, five trillion 달러죠. 아가 동시에 아, 만기를 오늘 맞았습니다. 그래서 생각보다는 원래 이제 한 유월 달보다는 구월 달에 아, 아, triple triple 음, Witching day가 좀 취약한 부분인데 유월 달은 뭐 이 정도면은 특히 아이티, 특히 데이터 어, 센터 비즈니스에 관련된 것은 약간 변동성이 커지는 날이었어요. 그래서 거시경제적으로는 큰 문제가 없으니까 계속 투자를 아, 지속적으로 하시면 됩니다. 아, 아, 지금 뭐 여러 가지로 그 stock market 지금 상황을 심리, 투자 심리를 보시면은 five day put 옵션과 콜 옵션 모두 positive입니다. 그래서 put보다는 콜, 네, 지금보다는 좀 더 많이 뭐 에스앤피 오백도 나스닥이나 올라갈 것으로 점을 치고 아, 거기에 작전을 짜는 사람들이 더 많았다. 그렇게 이제 옵션 마켓이 그래서 이제 positive하게 나타났고요. 그다음에 모멘텀을 보면은 지금 현재 유월 중순 이후 아, 일주일이 지났는데 모멘텀은 지금 뉴, 어, neutral이에요. 나쁘진 않다. 그래서 뭐 그러니까 뮤추얼 펀드 회사라든지 큰 기관에서 대, 대형 펌에서 뭐 자산을 뭐 경제 상황이 어려울 것 같아 빼거나 완전히 빼거나 이런 상황은 아니라는 거. 약간의 어, 어, 섹터 로테이션 부분이 어, 변하고 있다라는 것을 보는 너무 불안한 심리를 가지는 것은 오히려 해가 된다. 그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간단하게 십오 분 정도 여러분하고 말씀을 나누고, 어, 이제 끝내겠습니다. 아, 그 다음에 이제 중장기적으로 봐도 bullish sentiment가 있고요. 그래서 이것도 이제 긍정적으로 검토가 됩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대로 유월 달에, 아, 어제 이제 멤버 방송에서 말씀드렸던 유월 달에, 아, 최상가를 치게 되면은, 아, 십이월까지는, 아, 유월 달보다는 더 올라갈 같, 같다. 네, 과거의 데이터를 보면 그렇습니다. 대부분, 아, 유월 달에 아, 일, 사분기, 이, 사분기가 에서 상한가를 쳤을 때 나스닥이나, 아, 에스앤피 오백가요. 그, 그 해 십이월 달에 마무리는 유월 달보다는 좋은 경우, 어, 좋은 때가 많습니다. 그 대신 이제 십이월 달 전에 변동성이 한 두 차례 정도 올 가능성이 큽니다. 특히 금리가 한 차례 정도가 내려갈 것으로 이제 상황이 지금 여러 가지로 예측을 하고 있죠. 그래서 그게 이제 구월 달이 될지 십일월 달이 될지 어, 다 아무도 모르는 거죠. 이게 이제 십일월 달에는 이제 대선이 있기 때문에 대선 이후도 가능하다, 뭐 이런 얘기도 있고요. 그래서 어, 예측이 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한 차례 정도 내려가는 것은 확실시 되지만 언제 내려갈 것은 아무도 모르고 있습니다. 특히 오늘 아까도 이제 좀 이따 말씀드렸죠. 비엠아이 지수가 사상 최, 최고치를 쳤기 때문에 이 비엠아이 지수란 것은 나중에 말씀드렸다시피 어, 그 buying manager라죠. Buying Manager Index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 각 회사, 뭐 예를 들어서 삼성이다 그러면은 삼성의 내부적으로 보면은 purchasing manager가 있죠. 구매, 구매를 하는 담당자, 뭐, 뭐 여러 가지 구매가 될 거 아닙니까? 뭐 장비를 구입한다든지, 뭐 회사에 필요한 여러 가지 뭐, 뭐 그런, 어, 것들, 여러 가지 제품들을 구입하는 데인데, 그게 이제 비엠아이 지수로 회사에서 많이 사는 거예요. 많이 산다는 건 뭡니까? 뭐 경제가 안 좋아지는 것보다는 좋아질 때 많이 사잖아요. 그러니까 아직 경제가 핫, 하다는, 어, 이제 반증이 되는 거죠. 그래서 좀 이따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제 전체적으로 볼 때 투자 심리는 위축되고 있지 않고 오히려 좀 긍정적이다라고 평가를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증시가 아, 아까 말씀드린 트리, 아, Triple Witching Day였죠. 어, five point five trillion 달러입니다. 이게 굉장히 큰 거죠. 거의 뭐, 어? 음, 엔비디아하고 애플을 합칠 만큼, 그 정도는 아니지만 만큼의 시총의 뭐 만기일이 옵션이어서, 미국은 이렇게 하더라도 합리적으로 <laughs> 결정하고 여러 사람들이, 어, 소문에 왔다 갔다 하지 않기 때문에, 에, 이렇게 뭐 큰 옵션이 만기일이 된다고 해도 오늘 보세요. 변동성이 큰 거는 사실 지금까지 뭐 오늘 사십 퍼센트에서 어, 사오백 퍼센트씩 올라간 것이 이제 커진 거죠. 네, 많이 올라갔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어떤 변동성은 항상 있는 거잖아요. 사십 퍼센트 이상 올라간 것들은 사실 일, 이 퍼센트, 삼 퍼센트씩 떨어지는 것도 크게 뭐 문제될 것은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 내부적인 환경, 우선 펀더멘탈보다는 외부적인 환경이 오늘, 음, 어, 주식시장을 좀 작용을 많이 했다라는 것이 이제 특이할 만한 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그 다음에 뭐 아까도 말씀드린 Triple Witching Day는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뭐 삼 개월마다 한 번씩 하는 거죠. 네 번인가 걸쳐서 구월 달에 또 있습니다. 구월 두 번째, 세 번째 주 금요일 날, 아, 이게 옵션 만기일이 되죠. 그러면 이제 그렇게 될 경우는 이제 변동성이 항상 강해 왔어요. 그래서 어, 뭐, 알, 뭐, 알, 말씀, 그, 여러분한테 말씀은 안 드렸어요. 뭐, 이건 큰 의미가 없을 것 같아요. 근데 딱 까보니까, 아, 멤버 only 방송이 아니라 질문은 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기업에 대한 질문은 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예, 기업에 뭐 또 기회가 있으니까, 예, 그렇게 됐습니다. 그 다음에 technical assessment가 지금, 어, 지금, 어, 에스앤피 오백가 올라가는 그 그래프상으로 볼 때, 아, 단, 중, 장, 단기적으로 볼 때는 bullish market, long term을 뭐 일 년을 봤을 때도 올해 말까지는 bullish market으로 지금 나타나서 특이한 어떤, 어, 움직임이 아주 그 예의주시를 하고 있지만 저희가 항상 예의주시를 하고 있습니다. 어, 어떤 큰 돈이 one trillion 달러, two trillion 달러 이렇게 하는 돈이 급하게 뭐 삼, 사 퍼센트씩 어디서 빼서 들어가는 때는 저희가 이제 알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은 모르시겠지만, 그러니까 말씀을 드릴 테니까 그 정도의 상황은 아니라는 것을 아까도 말씀드렸죠. 검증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투자 심리도 그렇고 technical analysis를 해봐도 아직까지는 현재 오늘 볼 때는 bullish market이라는 것을, 어, 변화가 없다. 그래서 뭐 불안하게 느끼실 필요는 전혀 없다. 아직까지는. 아직까지는 또 언제 또 바뀔지 모르겠지만, 에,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유에스 피엠아이 지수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오늘 나, 나왔는데 오십오 점 이 나, 나왔어요. 그래서 오십사 점 몇이었는데, 아, 사실 그거를 치고 올라왔죠. 그 비엠아이 지수가 올라가는 거는 기업 활동, 주가에 대한 긍정적인 평가, 그렇게 통해서 금리가 지금 안 내려가고 있, 있기 때문에 또 이제 채권 시장도 좀 올라갔죠. 그러니까 채권 시장하고, 어, 그 다음에 이제 그런 것들은 괜찮은데, 야, 지금 이제 금값이 오늘 어떻게 보면 폭락 수준입니다. 하루에 뭐 일 점 오 퍼센트씩 떨어졌네요. 그래서 이제 금리, 그, 금에 투자하고, 어, 이게 왜, 무슨 일이야? 이게 경제가 너무 하, 아직 하직한 거 아닌가? 뭐 이런 상황이 된 거죠. 그래서 오늘, 아, 계속 금값이 올라가다가 오늘 뭐 거의 뭐 하루에 일 퍼센트 이상 떨어진 거는 사실 금값이, 아, 변동성이 이렇게 커질 때는 사실, 음, 그죠? 아, 이거 뭐 이거 주식 투자해야 되는 거 아니냐? 예, 뭐 이런 식의 어떤 <laughs> 생각이 있을 수가 있고, 그래서 하여튼 금값은 피엠아이 지수가 나오자마자, 아, 폭락을 했습니다. 그래서 뭐 잘 됐다 못 됐다 이런 얘기는 오늘 뭐 평가는 안 하겠습니다. 그럼 사실만 전달하는 방송 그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에, 지금 뭐 특히, 음, 아이티 섹터가 지금, 음, 쭉 지금 이천이십, 십, 이십 몇 년이에요? 이천사 년부터 쭉 봤을 때, 어, 이 테크놀로지 섹터가, 어, 역사 역대급 최고로 이 최고점을 찍었어요. 이렇게 그렇게 올라왔습니다. 나스닥 뭐 다 올라왔죠. 특히 아이티, 그때 데이터베이스, 데이터 센터 비즈니스 쪽으로 해서 어, 뭐 엔비디아가 대표적인 케이스가 되겠죠. 엔비디아, 그다음에 메타 이런 걸 위주로 해서 상당히 많이 에, 지수가 올라가 있는 상황입니다. 최초로 많이 뚫었어요. 이게 나쁜 의미가 아닙니다. 예, 아니, 아니지만 아, 삼, 사분기 내 아이티 섹터는 선택과 집중을 하는 시기다. 그래서 비중 조절 아주 중요합니다. 제가 항상 비, 말씀드린 건 어, 예, 그렇죠. 네. 제이비님이 말씀이 왔습니다. 오늘 잘하셨어요, 제이비님. 비중 조절이 중요합니다. 비중 조절. 너무 어떤 주식을 필요 이상으로 많이 어, 들고 있으면 안 됩니다. 예, 특히 요즘 같은 경우는. 자, 최신 기업 정보입니다. 엔비디아가 데이터 센터 매출이 지난해에 비해서 사백이십칠 퍼센트 정도가 상승을 했습니다. 아, 내년에도 계속 어, 데이터 센터 비즈니스는 매출이 더 늘어날 것 같아요. 뭐, 저는 아직도 긍정적으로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예, 여러분한테 예, 뭐, 뭐, 엔비디아 주가가 팔 불 때부터 제가 미국 형님부터 어, 굉장히 긍정 평가하는 회사이기 때문에 어, 뭐 그렇죠. 예. 아, 그 다음에 구글이 피이가 이십삼밖에 안 돼요. 성장 중인데 마이크로소프트가 삼십오인데 구글이 약간 소외된 분위기가 있어요. 제가 어제 방송에서 포트폴리오를 좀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구글은 어, 가격이 다른 성장주에 비해서 실적을 감안해서도 어, 뭐 마이크로소프트보다는 싸다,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들 불안한 게 전혀 없어요. 지금 현재로서는 불안한 것은 금리 인하됐을 때가 이제 더 불안해진 거죠. 그때는 변동성이 커질 가능성이 큽니다. 여러분들은 금리가 인하되면은 좋은 의미인 줄 아는데, 여러분들 경제학을 하신 분들은 또는 뭐 경영학을 하신 분들은 아시죠. 금리가 인하되는 시점은 시장에 돈이 다시 풀린다는 얘기입니다. 예. 지금 이 상황에서 돈이 다시 풀린다는 얘기예요. 예. 그거를, 그, 그게 좀 쉽지는 않을 거예요. 아주 쉽지는 않을 겁니다. 그 다음에 연초, 그 다음에, 어, 엘리릴리가, 어, 지금, 지금 뭐예요? 웨이트 로스. 그죠? 체중을 줄이는 약을 개발했는데 그 약이 또, 어, Apnea, apnea, apnea가 잠에, 밤에 잘 때 숨을 안 쉬는 병이거든요. 그걸 뭐라 그러지? 무호흡, 무호흡증. 그게 또 효과가 있대요. 숨을 안 쉬고 십 초 이렇게 있다면 칵 하고 이렇게 깨, 깨는 게 있잖아요. 예. 그런데 과체중인 분들이 좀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근데 여기 또 <laughs> 바야, 바이아그라처럼 그렇게 된 것 같아요, 지금. 거기도 좀 효과가 육십이 퍼센트가 있다고 그러네요. 바이아그라는 원래 그 개발할 때 목적이 그게 아니었잖아요, 그죠? 그런 회사에 <laughs> 꼭 먹고 알 먹고 이렇게 됐, 됐어요. 어, 하여튼 엘에이는 굉장히 좋은 회사입니다. 그 다음에 연초에 데이비 형님이 굉장히 부정평가하는 회사가 있습니다. 제가 강조했던 기억나실지 모르겠지만 에이엘비하고 파이브죠. 자, 그래서 제가 굉장히 말씀을 드렸어요. 제가 미국 형님 때 에이엘비를 긍정평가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이 방송을 하면서 일월, 좀 정확하게 기억하는 작년인가 올해 초인가 그렇게 기억하는데 에이엘비 혹시 가지고 계시면은, 아, 매각하는 게 좋겠다, 그런 말씀을 몇 번 드렸어요. 지금 와서 보니까 마이너스 삼십사 퍼센트, 그 다음에 파이브도 마이너스 사십오 퍼센트가 돼 있어요. 이제 현상을 육 개월 지나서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제이비님, 예, 체중이 빠지면 수, 수면 무호흡 더 좋아집니다. 예, 감사합니다. 하여튼 연결이 돼 있는 거네, 그죠? 아, 어, 비만도 문제지만요. 어, 과체중이, 에, 저도 이제 이십 대부터 웨이트 트레이닝을 많이 해서 근육량이 많습니다. 제 나이에 비해서. 근육량이 많으면은 그렇게 좋은 게 아니에요. 나이 들면. 근육량이 많아서 많아야 됩니다. 근육량은 많아야 되는데 과하게 많으면 안 좋습니다. 자, 그래서 뭐 하여튼, 네, 그렇게 하여튼, 네, 하여튼 비만은 안 좋은 것 같아요. 자, 요렇게, 요렇게까지 할게요. 예. 그래서, 어, 정말 다행이다. 아, 아, 말씀을 드립니다. 유월 이십오일 아이피오 watch. 자, 유월 이십오일 날은 저는 관-, 개인적으로 관심이 없어요. 어, 근데 한국에 계신 분들은 사, 그 웹툰 회사가 더블유비티엔이라는 회사가 아이피오 나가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재밌는 게 하나, 하나가 있는데, 저기 펜실베니아주에 에, 뭐, 근처로 해가지고 그 셰일가스 이런 게 많이 나오잖아요. 오일 유전, 유전이 있는데 퍼미안이라고 합니다. 거기 이제 유전하는 회사가 랜브리지라는 회사가 있, 있어요. 이제 아이피오 나가는데 이게 재밌는 회사예요. 엘비라는 회사는 지금 crypto mining하고 데이터 센터 비즈니스에 대해서 관심이 많은 것 같아요.
데이터 센터 비즈니스에 대해서 뭐, 뭐, 그죠? 수로, 뭐, 그다음에, 그다음에 여러 가지 도로, 어, 그다음 fiber optic infrastructure, power 이런 데 대해서 oil field buyer라고 하네요. 그래서 이 회사는 좀 재미있을 것 같아요. 좀 굉장히 아, 신선하고 이 M, 엠지 세대의 비즈니스 모델이 아닌가 생각이 드는데, 아, 아니 그러니까 재밌어서 한 가지고 나왔어요. 아, 아니 제가 한국 이제 미국에서 오래 살지만 한국 체질이잖아요. 그러니까 키는 그렇게 크지 않은데 이게 그 여기 그 근육량이 그 calves, calves가 뭐더라? 이 종아리랑 이게 해서 반바지를 제가 못 입습니다. 반바지 뒤에서 보면은 아, 씨름 선수 같아요. 너무 그래서 제가 스키를 못 타요. 스키 부츠가 없어요. 제가 맞는. 그러니까 제 그, 그 종아리에 맞는 거 보니까 삼백 밀리미터를 신어야 되겠더라고요. 빌리는 거는. 그래서 어, 그 다음에 그걸 그 특수하게 제작을 해야 되는데 한 칠백 불, 팔백 불 하더라고요. 근데 그거를 뭐 일 년에 한 번 거기 저희, 저희 산 저는 그래서 그 스키를 안 타고 스키를 안 탑니다. 예, 아직 더 이상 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아, 하여튼 별로 안 좋아요. 그러니까 근육량이 많으면은 옷이 맵시, 맵시가 안 나요. 맵시가 안 나요. 하여튼 근육량이 많아요. 그러니까 나이가 들- 있는데도 근육량이 너무 많아서 좀 안 좋습니다. 이쁜 다리가 없어요. 안 돼요. 그게 울그락불락해서 반바지를 못 입습니다. 그렇죠. 예. 그래서 단 거를 먹어도 살이 잘 안 쪄요. 저는 그래서 이게 이, 그거는 이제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요런 이제 아이티, 아니, 재미있는 회사가 있어서 가지고 나왔습니다. 아, 오늘 가지고 나, 나온 이유는 저희가 아, 평소에 데이터 센터 비즈니스가 아, 어, 이, 있는데 오늘 좀 많이 떨어졌어요. 뭐 엔비디아 같은 경우는 뭐 오늘 삼 퍼센트 가까이 떨어졌죠. 그러니까 그 너무 음, 불안해 하실 필요 없습니다. 항상 하는 얘기지만, 그죠? 예. 항상 얘기지만, 아, 이영덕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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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영덕님 맞습니다. 제가 그래서 어, 저는 어깨가 넓어요. 그래서 저 이태리 그 양복점이 있습니다. 제 마리와 거기서 맞춰 입습니다. 항상. 예, 맞춰 입어야 돼요. 그러니까 이 어깨가 넓, 넓잖아요. 그리고 키는 뭐 그렇게 크진 않고 근육량은 많고 그래서 이 맞춰 입어야 됩니다. 저는 저 같은 사람은.
자, 자 그러면은 뭐 일반적인 질문 한번 해보시죠. 질문 한번 해, 한두 개 하고 여기 끝나겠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잠깐 올린 이유는 에, 저희가 어, 평소에 뭐 데이비 형제 삼십 대 그룹에서 좀 이렇게 좀 많이 떨어진 게 좀 있죠. 뭐 이, 삼 퍼센트씩 떨어진 것도 있죠. 뭐, 뭐, 뭐 애플도 떨어지고 다 떨어졌지만, 아, 아, 그래서 뭐 불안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예, 전혀 없습니다. 그러니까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오늘은 예, Triple Witching day. 예, 그러니까 전혀 문제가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셔야 될 것은 지금 뭐죠? 삼삼삼. 만약에 월요일날 아침 장이 없으면은 월요일날이 삼, 삼 일째입니다. 그러니까 새로 어, 들어오신 멤버들 이, 어, 분들은 그때가 아주 좋은 기회가 될 수가 있어요. 어, 데이비 형님 삼십 대 그룹. 제가 여기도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니까 뭐 따로 말씀은 안 드리겠지만 삼삼삼 법칙에서 어, 월요일 날이 삼 일째입니다. 만약에 월요일 날 보시다가 데이비 형님 삼십 대 중에 뭐 삼 일째 다다 그러면 그때가 아마 좋은 시간이 아닌가, 그거를 좀 말씀드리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최근에 조신, 조인하신 분들은, 최근에 조심, 조인하신 분들이 꽤 너무 많아졌어요. 그래서 그분들을 위해서 한 번 더 방송을 아, 높아지면서 했습니다. 그러니까 삼삼삼이 뭔지 모르겠다 그러면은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알 수가 있어요. 예. 레지나님 감사합니다. 자, 뭐 질문 한 개 받고 끝낼게요. 지금 뭐 여-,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질문이 없으실 것 같아요. 그죠? 오늘 같은 날은 공개 방송이기 때문에 아, 일반 구독자분들도 아마 도움이 좀 되시지 않을까 아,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의 문제는 비중 조절을 잘 해야 되고, 어, 그 다음에 칠월, 팔월 달 중에 특히 칠월 달에 폭락장이 한번 한 차례 더 올 수가 있다는 거. 그 다음에 중앙금리가 내려간다고 좋아할 필요는 전혀 없다. 그게 오히려 독약이 될 수가 있다라는 거. 아, 왜냐하면은 그 와인도 한두 잔 하면 기분이 좋아져요. 근데 한 병을 마시면 안 되겠죠? 그러니까 비중이라는 것은, 그 다음에 어, 경제가, 그래서 금리가 내려가는 시점, 뭔가 어, 계곡을 건너는 시점, 또는 골목길에서 골목길을 턴할 때, 그때 사고가 많이 나거든요. 그러니까 꼭 좋은 점은 아닙니다. 그럼 모든 사람이 금리가 내려오면 모든 문제가 해결될 것이다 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데, 에, 모든 그가 그렇지가 않아요. 뭔가 변화가 있을 때 항상 리스크는 있습니다. 근데 그때를 정신 똑바로 차리고 준비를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오늘, 어, 종합적으로, 어, 하면은 그렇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예, 뭘 다시 목요일날 전력회사 좀 알려, 전력회사 제가 안 알려드렸나요? 알려드려, 제가 하여튼 한 번 더, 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데이터 센터는 곧 전기 생산. 제가 말씀드렸어요. 제이비님. 제가 데이터 센터 비즈니스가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뭐 테라바이트 뭐 이런 테라바이트.
뭐가 마, 마, 뭐가 좋아진다고 그랬어요? 대기평균 삼십 달러 그룹 중에 디젤, power, power plant 있잖아요. 이런 거들이 많이 팔리거든요, 지금. 그 회사 제가 말씀드렸어요. 예, 잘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자, 하여튼 디젤로 전기 생산할 수 있는 기관을 만드는 회사를 제가 한 세 개인가를 소개시켜 드렸어요. 제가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한번 여러분들 한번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 저는 약속이 있어서 어, 끝내겠습니다. 다음, 어, 하여튼 이번에는 시장 포커스 시, 시장, 어, 아니죠. 투자 아카데미 시간이 있습니다. 그때 여러분들과 같이 공부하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 자, 즐거운 주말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